어디 이번에 또 어디 또 차박 나가시는 캠핑?
예, 바다 옆에 가서 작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네. 아니야, 조금 왜냐면 가까울수록 답답하잖아. 그죠? 여기 이만 치는 게 낫죠.
그 신혼 때나 옛날에 그랬지. <laughs>
다시 신혼 돌아왔잖아요. 뭐 둘이가 똑같이 빠졌는데요, 뭐.
아, 아버님도 빠졌어요.
예. 달 구경하면서 또 한잔하고.
어? 어머니.
아, 예.
어?
예.
오랜만에. 어, 여기 또 오셨네요?
예. 자주 오게 되네요.
왜? 아니, 뭐, 어.
예. 아, 가 이걸 어디다 내놔야 되지?
야, 아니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어.
그럼 이 의자를 이거 완전히 이렇게 돌려버린 거예요?
아니, 돌릴 필요도 없어. 자, 형수님 올라가서 앉아보세요. 북신 부역시는 좋으니까.
새롭잖아요. 집, 집은 계속 있는 데고 가서 그냥 아무데나 저기 잘 수 있는 데면은 차 파킹해놓고 자고 썬루프 열고 달 구경하면서 또 한잔하고.
음. <laughs> 달 구경하면서.
예.
야, 그게 낙이네요, 이제 낙.
네.
어. 어. 오늘 또 <laughs> 무슨 일로 또 오신 거예요?
아, 테레비 달려요.
아, 이 카니발에다가요?
예, 여기다가.
아, 티비까지 설치.
테레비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일찍 가서 다니다가 보면은 심심하더라고.
네.
너무 일찍 안에 차 안으로 두게 되면.
아, 티비까지 이제는.
예.
야.
해보니까 그게 하나하나.
네. 하나하나 또 장만하는 맛이 또 있어요?
예.
뭐 이거 신혼 때나 옛날에 그랬지. <laughs>
다시 신혼 돌아왔잖아요.
아, 다시 신혼 온 것 같아요.
그러면요. <laughs>
어허, 오늘 또 화장도 이쁘게 하셨네?
예. 또 뭐 빼야 돼요? 힘드실 텐데 제가 거들을 게 낫죠? 좀 들어가도 이왕 하는 거 좀 갖춰서 좀 뭐가 부족한지 이제 하나하나 처음서부터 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이게 다니면서 아, 이게 뭐가 있으면 좋겠다, 뭐가 있으면 좋겠다 하면은 그때그때 이제 생각날 때 하나씩 장만하면 큰 목돈도 많이 한 번에 안 들어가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해요.
어. 음.
그러니까 써보고, 아, 테레비도 처음에는 없어도 될 것 같아서 안 했는데 다녀보니까 테레비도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서 또 이제 테레비 달러 또 오고 지금 벌써 두, 두, 두 번째 지금 처음에는 그냥 그 무시동을 안 하고 바닥만 따뜻하게 했는데 또 가서 자보니까 또 예.
예. 예. 예. 어. 있으니까 더 좋아요? 아이고, 참 큰일 났네.
예. 예.
근데 어머니, 무시동 히터를 어, 안 하다가 딱 했잖아요.
예. 예.
어떤 점이 이렇게 좋던가요?
아, 아니, 훈훈하니 아늑한 맛이 있잖아요.
아,
춥지가 않고 이게 서늘하지가 않으니까 온도가.
음, 아, 티비.
그럼 이거 하나만 빼면 돼요. 네. 무시동 스위치.
티비를 추가해서 이렇게 장착하게 되잖아요.
예.
그럼 비용은 어느 정도나 드는 거예요?
비용은 저희가 이제 장착하신 분에 한해서 티비 모니터, 그 다음에 어 이제 안테나까지 해가지고 이게 저희가 백만 원에 하고 있어요.
아, 몇 인치가 그러면 되는 거예요?
십팔 점 오 인치.
십팔 점 오 인치요?
예.
그게 지금 뭐 차량마다 좀 사이즈가 다른 건가요?
예, 다르죠. 스타렉스하고 카니발, 그 다음에 카니발도 All New 카니발, 그랜드 카니발이 있거든요.
음.
차이가 또 있어요. 예. 다.
아,
이게 이거 굴곡이 틀리니까 라인에 맞춰가지고. 예, 짜가지고 그다 이렇게 넣는 거거든요.
아. 티비가, 예, 어떤 티비가 또 들어가고, 그런 거에 따라 가격 차이가 또 이제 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십팔 점 오 인치는 국내에서 엘지 삼성은 생산이 안 돼서 국내 제조업체 Made in Korea로 쓰고 있어요, 제품은. 예. 그리고 그랜드 카니발은 이십사 인치라 좀 더 커요.
음,
그건 이제 엘지 걸로 저희가.
아, 좀 더 비싸고요.
근데 가격 차이는 뭐 조금 나죠.
저거.
<laughs>
지금 하는 작업은 이게 뭐예요?
지금 원래 달려있던 것들 지금 다 해체하는 작업이에요.
뭐 달려 있었는데요?
이제 시거잭, 이제 핸드폰 충전기랑 일반 이제 십이 볼트짜리 시거잭이 달려 있었고요.
아, 아,
이거는 이제 무시동 스위치 달려 있었던 거 이제 다 해체를 한 다음에 티비장 이제 달리면은 거기에 다 이식할 작업이에요.
아, 무시동 히터의 어떤 버튼 컨트롤러 이거를 아, 티비 쪽으로 같이.
네. 네.
음, 전혀 문제가 없어요? 나중에 작동하고 하는데?
네, 어차피 그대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상은 없어요.
예. 음, 오히려 더 편해질 수, 좀 편해지겠는데요?
이제 위치가 이제 보기가 더 편해지죠.
아, 그럼 위치가 어디쯤?
이제 이제 이쪽 위로 올라가요. 티비장이 이제 달리면서 그 위, 그 나무 함에 다 올라가요.
아니야, 조금 왜냐면 가까울수록 답답하잖아요. 그죠?
음.
여기 이만큼 치는 게 낫지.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이게 앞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요거 걸리니까.
예.
어머니, 전엔 커튼 없었잖아요.
예.
근데 커튼까지 하시려고?
예. <laughs> 일부러 가서 맞췄어요.
왜요? 아, 커튼 맞춘 거예요?
<laughs> 예.
어.
아이, 저기 뭐야, 불빛이 들어오고 하니까 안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양 저기 하는 거 차단시키려고, 불빛을 차단시키려고.
아, 하나하나 다 이렇게 꾸미시네, 진짜.
예.
집에 아버님이 뭐라 하진 않아요? 너무 이쪽에만 빠져 있다고?
아이고, 둘이 다 똑같이 빠졌는데요, 뭐.
아, 아버님도 빠졌어요.
예. 둘이 다 같이 어느 한쪽이 안 빠지면 문제인데 같이 빠져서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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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예, 넉, 저 넉맛살이 꼈나 봐, 둘 다 다.
<laughs> 역마살.
나가면 좋아요, 나, 나가면.
어허. 어디 이번에 또 어디 또 차박 나가시는 캠핑?
예, 바다 옆에 가서 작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제가 그럼 쫓아가도 괜찮을까요?
네. 아, 예, 오세요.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후.
다 달았어요.
어떻게 뭐 티비 켜고 뭐 끄고 하실 줄 알아요?
아니, 가서 뭐 이것저것 눌러보면 되겠죠, 뭐. <laughs>
음, 어떤 것 같아요? 티비 딱.
아이, 좋아요.
음.
자, 잘한 것 같아요.
음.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다음에 제가 어머니 그 캠핑 가시는 곳 우리 한번 예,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불 산다 그랬지?
이, 이렇게 다니면 젊어져요. 자기 나이를 잊어버려요.
아.
아, 이거 하나 더 먹어봐.
앉아. 아, 아, 아.
저렇게 하지,
고마워요.
응.
저렇게 하지 말라고.
아, 그냥 집에서 하던 대로 하는 거야.
에이, 껄쩍지근해요.
아, 국전이
내가 나, 나, 내 아래 같으면요 한 대 때려버려.
커피포트인데 내가 보여줄까요? 이 접이식.
이렇게 아, 조그마요.
네, 이렇게 입맛밖에 안 해요.
와.
네.
어, 이게 괜히 또 사이즈 안 맞고 하면 여기서 두 분이서 오붓하게 이제 어, 예.
네.
바닥은 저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고 이편에 수납장으로 돼 있고.
예.
아니요, 어제 진짜 솔직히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응.
어제 속옷 입고 잤는데.
어.
<laughs>
여보, 아이고 사랑해.
와.
우리는 맨날 나와서 신혼이에요, 신혼.
아, 뭐, 아, 신혼이에요?
나오면.
얼른 와서 한번 해봐.
예, 나오면 신혼. 신혼.
여기 와서 저 정자 씨하고 한번 해봐.
아, 우리는 우리는 맨날 해.
응. <laughs>
<laughs> 우리는 거의 어제 밤에도 했어.
아이 그.
어? 화장실인가요?
네, 화장실 겸 욕실.
아.
아, 아주머니는 영상 속에서 뵀었었는데.
아, 그랬어요? <laughs>
다니시니까 재밌어요.
예, 너무 좋아요?
저도 지금 이제 하나 만들었어요.
아, 이제 하신 거예요?
예.
아, 우리는 이제 텐트 캠핑장 이용하다가 이제 이걸로 한 지 얼마 안 돼요.
저, 저도요. 예, 저도 캠핑장 다니다가.
그러면 예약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매주 나가요, 매주.
예.
그래서 요번 토요일 날.
아니, 캠핑장은 텐트 쳐놓으면 거기서 먹고 쉬고 해야 되잖아.
예.
근데 이거는 시컷 돌아다니다가 구경할 거 시컷 하고, 그리고 그냥 아무 데나 가서 잠만 딱 자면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좋더라고. 비 와도 좋고, 눈이 와도 좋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저희는 그 같이 이제 다니실 분이 구십 먹은 장모하고 같이 다녀요. 그 다행스러운 게 저게 튜닝카라 자동문이 돼요.
되게 좋기도 하고 차가 아내가 색깔도 멋있고.
<laughs>
아니 근데요, 두 분 모르는 분이잖아요.
네.
네, 모르는 여기에서 만난 거예요.
모르는 사이인데 서로 그냥. 아, 근데 어떻게 아, 그러면 말도 이렇게 건네기가 쉬운 거예요?
여행 컨셉이 같으니까. <laughs> 그렇죠. 같은 감성을 공유하니까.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